안녕하십니까. 이거 뭐냐, 그거죠? 어, 시 두 개인데 두 개 설명을 한 번에 드릴게요. 먼저 뭘 할 거냐, 퇴원날 저녁 하겠습니다. 이게 더럽게 쉬워요. 이거는 그냥 퇴원날 저녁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이제 삶의 의지입니다. 삶에 대한 의지가 주제예요. 이거는 너무 옛날 거기도 하고 뭐 나올 게 없습니다. 자, 얘는 아, 뭐야, 왜 안 써지니? 어. 주제는요, 삶에 대한 의지입니다. 보겠습니다. 흑반 잔뜩 끼어 죽어가는 난 잎 어루만져요. 그 난은 이제 식물 이름이에요. 난. 난의 이파리를 어루만진대요. 그래서 이거 죽어가는 애인데요. 화자도 죽어가요. 왜냐면 이거 퇴원날 저녁이에요. 퇴원날 저녁입니다. 그러니까 화자도 아팠었죠. 그래서 자기도 아팠었다는 거. 그 죽어가는 난의 잎을 어루만지며 베란다 밖을 살펴요. 저녁비가 눈으로 바뀌고 있다. 시간적 배경. 저녁. 그래서 점점 눈으로 바뀌고 있다는 건 뭐예요? 점점 추워지는 거죠. 어. 그래서 뭐야? 어, 점점 추워짐. 혹독한 환경. 이거 혹독입니다. 또 록이라고 하는 놈들이 있을 텐데. 음, 혹독한 환경. 근데 그 상태에서 뭐야? 주차장에 들어갔다 누군가 차 미등 켜놓은 채 들어갔나? 오른쪽 등껍질이 깨졌는지 두 등색이 다르다. 그러니까 뭐야? 얘도 지금 비정상이죠. 비정상이에요, 얘도. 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꺼져가는 생명이라고 이걸 뭐 어쨌든 간에 뭐 음, 일단 정상은 아닙니다. 정상은 아님. 그래서 안경을 한번 벗어 다시 낀다. 왜? 제대로 보려고 하는 거죠. 눈발이 한번 가렸다가 다시 빨갛고 허연 등을 켜놓는다. 난 잎을 어루만지며 주인이 나오기 전에 배터리 달지 말라고 속삭인다. 그 다시 만날 때까지 온기를 잃지 말라고, 눈 감지 말라고, 아주 끄지 말라고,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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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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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세요. 그 뭐야? 꺼져가는 생명들에 대한 안타까움과 생명력 유지의 소망입니다. 그거를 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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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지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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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명령형 어미로 강조, 명령형 어미로 나타내.
자, 고! 이 세상 함께 있는 살아있는 그 무엇에 날이 점차 뜨거워진대요. 나는 화재의 분신이었죠. 그게 점점 뜨거워집니다. 그러니까 뭐야 이제 자신도 삶에 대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자동차 등 있죠. 음, 자동차 등 이게 꺼져가는 생명이었나 봐요. 꺼져가는 생명인데 걔한테 꺼지지 말라고, 어, 그래서 걔한테 어 짜요, 뭐 어쨌든 뭐 간발해, 힘내라고 지금 어 응원하고 있죠. 그 응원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명령형으로 나타내고 있죠. 그 응원은 왜 해요? 이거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화자의 삶의 의지입니다. 존나 쉽죠? 음, 그래서 뭐, 뭐 하지 말라, 뭐 뭐 하지 말라, 뭐 뭐 하지 말라, 뭐 뭐 하지 말라, 운율 형성도 하네요. 이건 끝입니다. 넘겨. 생명에서 했죠? 했죠? 생명의, 아, 뭔 소리야. 쓰러진 나무입니다. 쓰러진 나무의 주제는요, 서로 돕고 사는 겁니다. 주제가 솔직히 이거예요. 음. 일단은 하겠습니다. 쓰러진 나무. 그래서 아카시아 나무는 쓰러진 채로 십 년을 견뎠어요. 자, 십 년을 견뎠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십 년, 아카시아 나무가 쓰러진 채로 십 년 견뎠는데 졸라 오래 견딘 거죠. 이게 스폰데요. 떡갈나무가 버텨서 가능했던 겁니다. 일단 쓰세요. 왜냐면 지금 이게 아카시아 나무가 아, 나무입니다. 어, 쓰러졌어요. 음, 뒤졌어 이미. 어, 쓰러졌는데요. 떡갈나무가 음, 허씨 버틴 거야. 아, 음, 떡갈나무입니다. 어, 떡갈나무가 어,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떡갈나무 존내 힘듦 지금. 이게 떡갈나무. 떡갈나무고 이게 뒤진 아카시아 나무인데 뭐 어쨌든 어, 버티고 있어요. 이렇게. 음, 존내 잘 그린다. 그지? 그래서 버텼어요. 근데 몇 번은 쓰러지면서 잡목숲에 들어온 나는, 그러니까 얘도 여기 쓰세요. 이 화자가 이제 대, 대놓고 드러나는 건데 대상을 관찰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화자는 관조적 태도를 한다 맞는 거고요. 그다음에 화자도 몇 번은 쓰러지면서 들어왔다니까. 음, 그러니까 얘도 아카시아 나무처럼 쓰러진 경험이 있다 맞는 소리죠. 그 나는 이제 쓰러진 나무의 향기와 살아있는 나무의 향기를 함께 맡는데 이거 후각적 이미지고요. 냄새 맡는다니까. 그리고 쓰러진 나무는요, 아카시아 나무인 거, 살아있는 나무는 떡갈나무인 거 삼 년까지 읽어야 아는데요. 그냥 내가 써준 겁니다. 삼 년까지 읽어야 알아요. 그래서 이제 마, 나옵니다. 쓰러진 아카시아 응을 제목으로 받으면 떡갈나무, 결국 떡갈나무의 희생으로 나타난 거죠. 근데 여기까지는 나무, 나무인데 왜 갑자기 여기서 사람, 사람, 어, human and human이 나와요? Human to human? 생각을 확장한 겁니다. 그래서 나무에서 사람으로 생각을 확장한 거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사람을 그처럼 오래 껴안을 수 있으랴 하면서 설의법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못하는데, 사람도 저렇게 희생해서 남의 아픔을 보듬어주지 못하는데 얘네가 하네라는 거를 나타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잡목숲이 아름다운 거. 그러니까 잡목숲이라는 거는 온갖 나무가 다 있는 거예요. 그 온, 온갖 나무들 중에서 누구? 딱 이 두 나무를 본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나무가 기대어서 각도 때문이다. 아카시아에게로 굽어져진 곡선 때문이다. 즉 이게 아름다운 이유는 뭐야? 아카시아 나무가 떡갈나무에게 기대고 있는 거, 이거는 이걸 의미하고요. 굽어져간 곡선은 떡갈나무를 의미하는 건데, 어쨌든 뭐뭐한 때문이다, 뭐뭐어 때문이다. 대구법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쓰세요. 자, 그리고 여기 삼 년이 나타내는 건 뭐야? 그러면 이 두 나무가 무엇을 나타내는가? 힘든 사람과 그 힘듦을 도와주는 사람의 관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쇼 해가지고 그래서 이 음, 아카시아의 죽음과 떡갈나무의 삶이 함께 피워낸 저 연초록빛 소름. 소름이 돋았다는 거 우리는 언제 하죠? 어, 뭔가 그 감동을 받거나 좀 울림을 받았을 때 음, 소름이라고 하죠. 근데 어떤 소름? 연초록빛 소름. 시각적 이미지와 색채 이미지. 그러니까 어쨌든 색채 이미지가 결국 시각적 이미지. 그러니까 어, 색채 이미지는 결국 눈으로 보는 거니까 시각적 이미지도 동시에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설마 이거 공감각적이라 했냐? 그럼 와, 이거는 일단 학교에서 어떻게 얘기했는지를 일단은 조금 니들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공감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공감각적이라 하는 사람도 있어서. 근데 이게 십 년 전처럼 내 팔에도 소름이 돋아요. 왜 십 년 전처럼이 나왔을까? 십 년을 견뎠으니까. 내가 이거를 처음 봤을 때 그 느낌 지금도 돋는다는 소리지. 그래서 이겁니다. 떡갈나무, 아카시아 나무에 대한 사랑과 희생의 감동 또는 충격을 할 거예요. 사랑과 희생의 충격을 느낌 또는 뭐 감동을 느낌. 어쨌든 이 충격은 긍정적인 충격이겠죠. 해서 어, 이렇게 어, 입니다. 별거 없죠? 필기 열심히 하시고 어, 외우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서리법, 대구법, 뭐 생각의 확장, 그다음에 뭐 후각적 이미지, 시각적 이미지. 그래서 뭐 다양한 이미지가 쓰였다 맞는 말이고, 화자는 뭐 대상을 관찰하고 있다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아카시아 나무와 떡갈나무의 둘의 관계. 그래서 이 둘의 관계가 어떻게 확장되었다? 얘네가 어, 여기 힘든 사람이 아카시아고 그 힘듦을 도와주는 사람은 떡갈나무인 것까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끝입니다. 수고했습니다.